나 무상 없어서 그것 봐.
3번에서 올라가는 거지?
너무 무섭다. 아, 뒤졌다.
그러니까
기절!
나이스.
뛰었네.
위에 올라온다, 위에 올라온다. 3번, 3번, 3번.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걸 뺏어. 슬 높은데.
싸줘, 싸줘.
3번.
멀리서 나한테 샷 들어오네.
지금 3번.
나 바로 앞에 붙었는데? 바로 앞에 필.
저거 다 붙었네. 오, 뭐야.
나 4번 SR이다. 그랬다, 방금. 어, 뱃살 방금. 나이스! 그, 사자오, 사자오. 개피.
바로 뺏었다.
아, 씨발. 2킬. 나이스, 하나 더. 어, 뺐고. 밖에 있다. 1번.
뭐야, 내 오른쪽. 계속, 계속 뒤에 나와 있었거든, 천아.
대가리.
태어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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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아웃. 나이스. 어딘다. 천천히 쏴, 천천히. AR로 쏴도 돼, AR로 쏴도 돼. 개피야, 개피야. 아, 바로 밑에 있어. 뭐해?
바로 아래, 나무 여기.
1번 쪽, 1번 쪽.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나이스.
확킬. 야, 스토니 쪽으로 붙는다. 아, 이거 몸통 맞았어. 나 이거 이바 때릴 수 있어.
살 수 있냐?
야, 집안에 있다, 집안에. 집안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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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제 2번 바위.
집안 확인. 나 리바 따는 중. 아, 천천.
나 구상 있냐?
없어.
레드 있냐?
아, 레도 있긴 해.
파풀 좀 할게.
이거라도 먹어.
자,
나이스.
위에서 내려간다. 개피다.
바위에 있어.
내려가는 거 개피야. 집 뒤로 갔어. 야, 내가 뭐 따로.
왼각도 있었어, 한 마리.
나 확해. 아, 뭐야. 야, 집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오에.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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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아니, 집 뒤로 간다고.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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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이스 나이스.
확kill이야, 확kill. 아산대 왼쪽 2번에 한 마리 남아있는 거야.
아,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어디? 갈게.
난 팀이야.
야, 서쪽으로 빼고 빨리 해줘야 돼.
우리 왔다.
야, 선아, 그냥 엄폐 잡고 있어라.
집안.
나 기다려봐. 나 여기 파밍 좀 해볼게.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 하면 안 돼. 와, 봐줘야 돼, 이거.
오른쪽, 오른쪽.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뭐야, 경박.
끝, 끝, 끝.
아, 와!
야, 포카스 스타나. <laughs>
우와.